대기업 은퇴 후 쪽박 현실이 시작됐다. 달라지는 삶의 민낯. 대기업 다니면 노후는 걱정 없겠지. 많은 이들이 쉽게 말하지만 대기업 은퇴 후의 현실은 상상과는 전혀 다르다. 퇴직금은 금세 사라진다. 보통 대기업 퇴직자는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의 퇴직금을 받는다. 하지만 그 돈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사라진다. 자녀 교육비와 결혼 자금, 주택 대출 상환, 부모 병원비, 고정 생활비, 여기에 물가 상승과 예상치 못한 지출까지 더해지면 퇴직 후 삼 년도 채 되지 않아 통장은 바닥을 보이기 시작한다. 사회적 나는 사라지고 실직자가 된다. 부장, 임원 타이틀은 퇴직과 동시에 사라진다. 명함 없는 삶은 처음엔 자유롭게 느껴지지만 곧 직책 없는 불안감이 밀려온다. 동창 모임에서 요즘 뭐 해요? 라는 질문이 불편해지고 사회적 위치와 존중은 점차 무너진다. 시간은 많지만 방향은 없다. 퇴직 후에는 시간이 생긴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무직 상태는 오히려 우울감을 부른다. 매일 늦잠, 넷플릭스, 산책, TV 시청. 목표 없이 반복되는 일상이 삶의 의미를 흐리게 만든다. 이대로 쪽박을 피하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다. 따라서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수익이 나는 구조가 필요하다. 블로그, 유튜브, 디지털 콘텐츠, 소자본 창업, 중고거래, 자격증 활용, 온라인 강의, 파트타임 부업, 마켓 운영. 중요한 건 액수가 아니라 흐름이다. 작은 돈이라도 들어오는 구조가 은퇴 후 삶을 지탱한다. 마무리 조언. 대기업 출신이라도 은퇴 후 삶은 보장되지 않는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이후를 어떻게 설계하느냐이다. 남들과 비교하기보단 나만의 수입 구조와 목표 있는 일상을 만드는 것이 쪽박을 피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삶의 구조를 다시 짜야 하는 출발점이다.